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금융투자분석사 시험을 함께 준비하고 있는 김경동 선생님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모의고사 일 회 오늘 풀어볼 거예요. 여러분들 들어가기 앞서 가지고 다 한번 풀어보셨죠? 아니, 이거 여러분들 혹시나 다 안 풀어보고 들어오면 안 돼요. 한번 풀어보시고 전체 딱 백이십 분 앉아가지고 일 번부터 백 번 이렇게 한번 다 풀어보시고 이거 시작하시죠. 그리고 이건 제가 노파심에, 노파심에 말씀드린 건데, 우리가 백이십 분이잖아요. 생각보다 시간이 길어, 길어요. 두 시간이잖아요. 두 시간. 여러분들이 근데 말 그대로 모의고사잖아. 모의고사. 그래서 백십 분 맞춰놓고요. 백십 분 맞춰놓고 이거 한번 쭉 풀어보세요. 아니, 처음에 풀 때는 당연히 뭐 틀려도 돼요. 왜냐면 시험이 아니잖아. 그렇다 보니까 백십 분 맞춰놓고 한번 쭉 풀어보세요. 약간 뭐 시간은 좀 빼고 정갈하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시간이 이게 시험이 좀 길다 보니까 백이십 분 쪼개가지고 뭐 한 계량 분석 푸는데 분석 푸는데 십 분 주고, 뭐 경제 푸는데 한 이십 분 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사람이 사실 스스로한테는 좀 너그러운 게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다 조합했을 때, 그리고 시험을 쭉 끌고 나가면서 집중력이랑 이런 것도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쪼개서 보다 보면 그런 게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물론 무조건 제 방법이 맞다 이런 건 아닌데, 추천드리는 건 한번 쭉 풀어보세요. 쭉. 쭉 풀어보시면 여러분들이 그래도 아, 내가 시험을 볼 때는 이 정도 집중력을 가지고 볼 수가 있구나 라고 체크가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일 번. 일 번은 정말 좀 뭐 말 그대로 쉬운 문제가 나왔죠. 다음 중 수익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답 몇 번이에요? 사 번이죠. 이건 여러분들 제가 수업할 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산술평균, 평균은 항상 기하평균보다 커요.
맞죠? 이건 여러분들이 그냥 제가 외우라고 했잖아. 이거. 어, 기억나시죠? 산술평균 항상 기하평균보다 커요. 이건 여러분들 증명을 뭐 수학을 잘 하시는 분들은 증명을 해보셔도 돼. 그런데 아, 뭐 굳이 거기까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혹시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요 결과만, 결과만 알고 가자고요. 항상, 항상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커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아니, 물론 같을 수도 있어요. 같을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큽니다. 첫 번째 볼게요. 단리 이자율은 초기 투자액에 대해서만 이자를 지급한다. 자, 단리는 뭐라고 했어요? 만약에 두 기간을, 두 기간을 예금을 해요. 예금을 해. 단리로 준다라고 하면 백 원 이자율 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 그러면 이자가 십 원 발생했어. 맞죠? 하지만 단리, 단리는요, 여기에 대해서 이자가 안 붙는다고 그랬잖아. 말 그대로 초기 투자액, 초기 투자액에서만 이자를 지급하다 보니까 이 년 차 돼도 십 원. 이렇게 총 백이십 원, 총 백이십 원, 백이십 원이 들어오는 거예요. 두 번째, 두 번째. 복리 이자율은 초기 투자액 및 발생한 이자에, 발생한 이자에 대해서도 이자를 지급하며 보편적으로, 보편적으로 사용이 된다. 즉, 백 원 있으면 한 기간 지났어요. 그러면 십 원 붙겠죠? 여기는, 여기는 초기 투자금 이자 십 원 플러스, 플러스 여기 이자에 대한, 이자에 대한 이자 일 원도 붙게 되는 거야. 그럼 총 합이 얼마예요? 백이십일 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건 여러분들이 다들 통장 하나씩은 가지고 있잖아. 맞죠? 통장 하나씩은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보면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거 맞죠? 왜냐하면 만약에 단리로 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 어떻게 돼? 그러면 계속 원금이랑 이자 분리해서 계속 관리해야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요? 너무 힘들잖아. 은행 입장에서도 그렇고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그렇고. 왜냐하면 뭐 돈을, 돈을 여러분들이 뽑았어요. 뽑았어. 그래서 뭐 백이십일 원인데 여러분들이 갑자기 사십 원을 출금했단 말이야. 그럼 이게 이자 쪽에서 나간 건지 원금 쪽에서 나간 건지 그것도 애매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복리, 복리의 개념을 많이 사용하고 있죠. 맞죠? 그 다음에 삼 번 기간 수익률은 기말가치에서 기초가치를 차감한 차익을, 차익을 기초가액으로 나누어 계산한다. 맞죠? 이거는 말 그대로 식 그대로 설명드린 거잖아. 맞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는 거고요. 넘어갈게요. 다음 중 외도, 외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외도는요 뭐였어요? 외도 뭐였어?
왜도는 뭐였어? 바로 자료의 분포 모양이, 분포 모양이 어떻게 치우쳐져 있는지 나타내는 척도였죠. 맞죠? 그래서 식은 이렇게 돼 있었고요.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뭐 잘 됐어요. 좌우대칭이야. 그러면 왜도가 영이에요. 왜도가 여러분들 음수면 어떻게 돼요? 작은 극단, 극단값이 존재한단 말이야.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들 음, 가지고 있는 돈 가지고 이야기해 볼게요. 저는 사실 여러분들 마이너스 인생이에요. 지금 대출이 꽤 많아. 그래서 일반 중산층을 데리고 와가지고 혹은 어떤 구에, 어떤 구에 이제 사람 뽑았어요. 그래서 쭉 나열했더니 뭐 예를 들어 가지고 한 영 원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고 쭉 해가지고 한 뭐 일억, 뭐 동네가 다 고만고만하다고 할게요. 그런데 갑자기 저 같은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뭐 빚이 십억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정말 작은 극단값이 존재하죠. 맞죠? 그러면 어떻게 돼? 일단 평균은요. 평균은요. 저 때문에 쫙 깎아먹잖아. 쫙 깎아먹잖아. 그래서 평균이 가장 작아요. 가장 작아. 그 다음에 중앙값은요. 여기서 마이너스 십억부터 시작하니까 중앙값이라고 해도 평균보다는 약간 커. 약간 크지만 그래도 중앙값은 또 요 정도 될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빈도는요. 빈도. 나타나는 빈도는요. 혼자 있잖아. 혼자. 그럼 어떻게 돼? 빈도가 가장 크겠죠. 그 다음에 왜도가 양수예요. 이건 반대로 큰 극단값이 존재해. 큰 극단값이 존재해. 그래서 저희 동네에 뭐 빌 게이츠 분이 살아요. 빌 게이츠 혹은 뭐 요즘 좀 돈 많이 버신 뭐 제프 베이조스 뭐 이런 분들 살아. 혼자 산단 말이에요, 그분이. 그럼 어떻게 돼요? 평균은요? 어떻게 돼? 가장 크겠죠. 평균 엄청 크게 나올 거 아니야. 조 단위로 가지고 있는 분이 딱 들어왔어요. 뭐 그래서 뭐 빈, 만수르 뭐 이런 분들 들어오면 어떻게 돼? 그러면 평균값은 저 위로 올라간단 말이야. 그래서 평균값이 가장 크게 나타나요. 그 다음에 중앙값이 되고요. 마지막에 빈도는요, 한 명이잖아. 그렇다 보니까 가장 적은 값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왜도가 뭐라고요? 왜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료의 분포 모양이, 분포 모양이 어떻게 치우쳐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나타내는 척도잖아. 그래서 다시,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일 번 왜도는 자료의 분포 모양이, 분포 모양이 어떻게 치우쳐 있는지 나타내는 척도로 왜도가 영보다 낮은 경우, 영보다 작은 경우 어떻게 돼요? 영보다 작은 경우 음수죠. 음수. 그러면 좌측으로 긴 꼬리 모양이 나타나야 되죠. 좌측으로 긴 꼬리 모양이 나타나야 되죠. 그래서 일 번은 우측이라고 해서 틀린 거고요. 삼 번 왜도가 음수인 경우, 왜도가 음수인 경우 작은 극단값이 존재하며, 즉 뭐 빚이 뭐 마이너스 백억인 사람 이렇게 나온 거예요. 평, 평균값이 가장 작게, 가장 작게 나타나겠죠. 왜도가 양수인 경우는요, 반대겠죠. 그래서 빈도값이 가장 작게 나타나게 될 겁니다. 즉 왜도가 음수인 경우, 경우에는요, 좌측으로 긴 꼬리가 나타나고, 긴 꼬리가 나타나고, 요약을 해보면 작은 극단값이 존재하고요. 평균값, 그 다음에 중앙값, 빈도, 요 순서대로 커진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왜도가 양수인 경우는요, 오른쪽 꼬리가 나타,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큰 극단값이 존재하고 빈도값이, 빈도값이 가장 작게 나타나죠. 빈도값, 중앙값, 평균값 이런 식으로 나타나죠. 그 다음에 이 번요. 왜도가 영인 경우, 영인 경우, 즉 치우친 게 없잖아. 왜곡된 게 없잖아. 그래서 왜도가 영인 경우에는 좌우 대칭을 나타낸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는 거고요. 삼 번 가볼게요. 삼 번. 다음 중 공분산이 영인 경우, 영인 경우 두 변수의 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적절한 것은 일 번. 두 변수는 같은 방향으로 변동한다. 아니죠. 이 번. 두 변수는 관계가 없다. 맞죠? 그 다음 삼 번. 두 변수는 완전 동일하게 변동한다. 이거는 한 공분산이, 이건 상관계수로 했을 때 계수가 일, 일인 경우 완전 동일하게 변동하죠. 사 번, 사 번. 두 변수는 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변동한다. 이거는 공분산이 음수가 나올 때죠. 그래서 요약을 해보면요. 공분산은요, 두 개의 확률 변수의 분포가 결합된, 결합된 결합 확률 분포의 분산이고요. 사실 여기까지 몰라도 돼. 이거 뭐야 이거? 몰라도 돼요. 몰라도 되고, 방향성에 대한, 두 변수의 방향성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죠. 그래서 공분산이 양수, 즉 영보다 크면요, 두 변수는 같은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 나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두 주식이, A 주식이 있고 B 주식이 있어요. A 주식은 예를 들어 가지고 자동차 주식이에요. B 주식은 자동차 부품 주식이야. 그럼 어떻게 돼요? A 주식과 B 주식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겠죠, 일반적으로. 그 다음 볼게요. 공분산이 영이에요. 영이면 아예, 아예 독립이야. 아예 독립이야. 아예 관련이 없어, 얘들은. 아예 관련이 없는 거야. 그 다음에 공분산이 음수면요, 두 변수는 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변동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만약에 일 년 내내 추워요. 추우면 어떻게 돼? 호빵 만드는 기업들. 그럼 어떻게 돼요? 완전 떡상하겠죠. 쭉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런데 반대로 에어컨 만드는 기업들은요, 완전 죽상 쓰겠죠. 이거야. 그러니까 반대로 움직인다고, 방향이. 아시겠죠? 그 다음에 상관계수는요, 이게 공분산은 말 그대로 방향만 보여주는 거잖아. 방향만. 그렇다 보니까 상관계수는 공분산을 두 변수의 표준 편차로, 표준 편차로 나눈 표준화된, 그러니까 공분산은 말 그대로 방향만 보여주는 거다 보니까 얼마만큼 가까운데 얼마만큼 반대로 가는데 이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표준화를 한 게 바로 뭐였어요? 상관계수였죠. 상관계수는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의 범위를 나타내는 거죠. 한마디로 표준화를 한 거죠. 표준화를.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사 번 가볼게요. 사 번. 다음 중 이산 확률 분포가 아닌 것은, 이산 뭐였어요? 이산 떨어져 있는 거잖아. 떨어져 있는 거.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는 거잖아요. 일단 여러분들 베르누이 분포 뭐였어요? 뭐였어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 바로 동전 던지기. 그러니까 두 가지 가능한 결과 중 하나를 가져요. 여러분들이 동전 한 번 던졌어. 한 번. 그러면 앞면 아니면 뒷면 나올 거 아니야. 맞죠? 그리고 이거를 여러 번 시행했어요. 여러 번 시행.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바로 이항분포가 되는 거예요. 이항분포. 즉 동전을 한 번 던졌어. 그러면 앞면 아니면 뒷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던졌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면 아니면 뒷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세 번, 네 번 이런 식으로 쭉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 베르누이 분포가 여러 번 들어간 거죠. 이게 바로 이항 분포가 되는 거고요. 이거는 각각의, 각각의 시도가 떨어져 있는 거죠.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이어져 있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이항 분포도요, 이산 확률 분포예요. 그 다음에 삼 번 포아송 분포. 이건요, 이항 분포에서 시행 횟수가 크고, 크고 성공 확률이 극히 적은 경우 포아송 분포를 적용하고요. 단위 사건 내에서 발생하는 사건의 수를, 수를 확률 변수 X로 표현할 때 포아송 분포를 따른다. 포아송 분포는 뭐라고 했어요? 말 그대로 극단적인 값들, 극단적인 값들이 있는 경우, 성공 확률이 극히 적은 경우, 경우, 즉 극단적인 값들을 위한 게 바로 포아송 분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다음에 확률 기하 분포는요, 확률 변수 X가 첫 번째 성공을 하는데 필요한 시행횟수. 삼 번 이것까지 뭐였어요? 삼 번까지는 일 번, 이 번은 그냥 앞면, 뒷면 뭐가 나온지 요걸 보는 거였고, 삼 번은 극히 적은 값이 어떻게 나온지, 어, 나오는 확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보는 게 바로 포아송 분포다라고 하면은, 네 번째, 네 번째 이 기하 분포는요, 여러 번 시행하는 와중에서 몇 번 시도 끝에, 몇 번 시도 끝에 내가 원하는 값이 나오는지를 보는 게 바로, 바로 기하 분포잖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런 식으로 뚝뚝뚝뚝 끊어져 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것도 이산 확률 분포죠. 그러면, 그러면 쭉 이어진 건 뭐예요? 바로 연속 확률 분포죠. 쭉 이어진 게 바로 연속 확률 분포. 대표적인 게 바로 정규 분포, 그리고 표준 정규 분포. 이 두 가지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균등 분포, 이거는 뭐냐면 이 확률이 다 일정한 거야. 일정한 거야. 그래서 그거 보면 쭉 일정해요. 쭉 일정한 거예요. 쭉. 여러분들이 주사위를 만 번 던졌을 때, 이게 만 번이 이제 좀 큰 수잖아. 그래서 쭉 이어진다 가정했을 때 쭉 했어요. 쭉. 그러면 일이 나올 확률. 그러면 진짜 촘촘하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어진 것처럼 나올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균등 분포예요. 정규 분포랑 표준 정규 분포는 너무 중요한 거다 보니까 제가 이거에 대해 가지고 <laughs> 추가로 설명을 드리진 않을게요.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오 번 다음 중 T분포, T분포 나왔어요. T분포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여러분들 T분포, T분포 뭐였어? 뒷장 가볼게요. 일단 먼저 자유도, 자유도 주어진 여건 하에서 일련의 변수 중, 즉 변수가 변수 중에서 고정된 게 있고 변동 가능한 게 있는데 자유롭게 변할 수 있는 변수의 수, 이게 바로 자유도였죠. 일단 그 자유도 개념 머리에 가지고요. 그 다음에 T분포는요. T분포는 T는 자유도가 엔 마이너스 일인, 엔 마이너스 일인 T분포를 따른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 T분포는 n이 커짐에 따라 표준 정규분포에 점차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본 강의할 때 이거 뭐라고 했어요? 완전 에스에이급. 에스에이급 명품이다. 에스에이급 어떤 느낌이에요? 바로 홍콩, 홍콩 뭐 짭이죠, 짭. 그러니까 표준 정규 분포가 명품이라고 하면, 명품 진품이라고 하면 얘는 한 에스에이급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n이 커지면 커짐에 따라서 점점 이제 퀄리티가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진짜 이제 n이 정말 컸, 커졌어. 그러면 이제 정말 전문가 와가지고 이제 감정 받아보고 요 정도 돼야지 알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이게 적어요. n이 적어. 그러면 조잡한, 조잡하긴 하지만 어쨌든 명품 비슷하게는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는 짝퉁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T분포는요, 표준 정규분포랑 비슷해요. 그래서 종 모양의 형태를 가지고요. 종 모양의 형태를 가지고 표준 정규분포와 대체로 같은 모양을 가지고요. 평균은 영, 즉 평균은 영을 가지죠. 그리고 T분포는요, T분포는 분포의 자유도라 불리는 요 V, V에 의존하고요. 모평균에 대한 신뢰 구간을 구성할 때 적절한 자유도는 V는 엔 마이너스 일, 즉 위에서 적혀 있는 대로 V는 엔 마이너스 일을 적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T분포의 분산은요, V 곱하기 V 마이너스 이로 항상 일보다 크고, 일보다 크고 V가 증가함에 따라 분산은 일에 접근하고 모양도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표준 정규분포에 접근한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말 그대로 여러분들 요게 즉 값이 커져. 커지면 커질수록 여러분들 T분포에서 알아두셔야 되는 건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점점 표준 정규분포로 접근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표준 정규분포를 적용을 못할 땐, 못할 땐 요 T분포를 적용할 수 있다. 요 두 개 정도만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표준 정규 변수 Z의 분산이 일인 반면 T의 분산이 일보다 크므로 T분포는 표준 정규, 정규 분포보다, 어, 죄송해요. 말이 좀 저렇네요. 중간에서 약간 더 평평하고, 즉 약간 더 평평하고, 그러니까 짭인 거야, 짭. 짭이라서 약간 더 평평하고요. 그리고 두터운, 양쪽에 두터운 꼬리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뭐, 뭐라고요? 말 그대로 명품이다. 에스에이급 짝퉁 명품이고, 그리고 여기 적진 않았지만 만약에 n이 표준 정규 분포를 이룰 만큼 많지가 않으면 이거를 대용품으로 쓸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다시 문제로 가볼게요. 다음 중 T분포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확률 분포, 분포 변수 T는 자유도가 엔 마이너스 일인 T분포를 따른다. 맞죠? 맞죠? 이 번 T분포는, T분포는 종모양의 형태로 표준 정규분포와 대체로 같은 모양을 가지고요. 그리고 평균은 일이죠. 영이, 영이죠. 영. 영의 값을 가지고요. 맞죠? 그 다음에 삼 번 T분포의 분산은 항상 일보다 크고, 사 번 T분포는 변수 n이 커질 때 점점 표준 정규분포와 유사해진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계량 분석 파트는 다섯 문제로 끝을 내고 이제 경제 쪽으로 가볼게요. 경제. 그 다음에 육 번 이제 경제로 가볼게요. A 국가의 지디피가 백, 지엔아이가 백십인 경우 적절한 것은 일 번 A 국가 국외에서, 국외에서 A 국가 사람들이 생산한 부가가치는 삼십. 삼십. 그 다음에 A 국가 국내에서, 국내에서 타 국가 사람들이 생산한 부가가치는 이십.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두셔야 되는 건요. 먼저 A 국가 사람들이 생산한 부가가치는 삼십. 이 말은요, 지엔아이 기준으로는 플러스 삼십이 돼야 되는 거야. 아니, 국내에서 있는 걸 제외하고, 제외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A 국가 국내에서, 국내에서 타 국가 사람들이 생산한 부가가치는 이십이다. 즉 지디피는 여러분들 한 국가 내에서 여기 적혀 있는 대로 경제주체의 경제 지역을 기준으로 생산한 재화와 서비스를 대상으로 하는, 즉 지역을 기준으로 한단 말이야. 그리고 지엔아이는요, 지엔아이는 경제주체의 국적을 기반으로 하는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지엔아이 기준에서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플러스 삼십이 되겠죠. 맞죠? 그리고 A 국가 국내에서 타 국가 사람들이 생산한 부가가치는 이십이다. 만약에 지디피를 지엔아이로 적용한다라고 하면 지디피에는 얘는 들어가겠죠. 지디피 뭐였어? 바로 지역을 중심으로 하잖아. 그래서 들어가 있을 건데, 가 있을 건데 지엔아이 기준으로 아니겠죠. 그러면 지엔아이 기준에선, 즉 지디피에서 변동한다라고 하면, 변동한다라고 하면 마이너스 이십을 해줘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 지디피를 지디피 플러스 국외 순수치 요소소득, 즉 엔에프아이가 엔에프아이가 바로 지엔아이가 되는데, 지금 제가 하는 거는 국외 순수치 요소소득을 지금 설명드리는 거야. 그래서 요 앞까지는요, 지디피에는 안 들어가 있는데, 즉 지역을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지디피에는 안 들어가 있는데 지엔아이는 들어가야 되는 거. 그래서 플러스 삼십, 즉 여기 플러스 삼십. 그 다음에 A국가 국내에서, 국내에서 타국가 사람들이 생산한 부가가치, 이건요 지디피에는 들어가 있지만 지엔아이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 그러면 십. 그럼 어떻게 돼요? 지디피가 백, 지엔아이가 백십이니까 맞죠? 그래서 일 번이 맞아요. 일 번. 이 번 A국가 사람들이 생산한, 즉 국가 사람들이 생산한 부가가치의 총합은 얼마예요? 백십이죠. 지엔아이가 백십이니까. 그 다음에 A국가 국내에서, 즉 지역을 중심으로 하면요 지디피라고 했잖아. 그러면 백이 되겠죠. 그리고 사 번 지엔아이에, 지엔아이에 국외 순소, 순수치 요소소득을 빼면, 빼면 지디피를 산출할 수가 있겠죠. 이 식을 보면 여러분들 나오죠. 맞죠? 넘어갈게, 갈게요, 여러분들. 칠 번 다음 중 절대소득 가설의 주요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건 누구였어요? 누구였어? 바로 케인즈였죠. 절대소득 가설 뭐였어요? 소비는 현재 소득, 즉 가처분 소득의 증감에 영향을 받죠. 그리고 평균 소비 성향은 항상 한계 소비 성향보다 크게 나타나죠. 왜냐하면 소득이 적을 땐, 소득이 적을 땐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대부분의, 대부분을 어디에 써요? 어디에 써? 소비 쓸 거 아니야. 소득의 대부분을. 점점 점점 돈을 벌면서, 돈을 벌면서 어떻게 돼요? 돈을 벌면서 점점 쓰는 게, 즉 한계 소비가 줄어들겠죠. 왜냐하면 사람이 쓰는 건 한계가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평균 소비 성향은 과거부터, 즉 내가 돈이 없던 것부터 쭉 시작하는 하는 거다 보니까 이 한계 소비 성향보다는 항상 크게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저소득자인 시절에는 내 소득의 대부분을, 대부분을 뭐 했어요? 소비 쓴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지금 대학생이거나 혹은 뭐 고등학교 생각해 보세요. 고등학교. 그러면 여러분들 용돈 조금 받잖아요. 조금. 조금 받아가지고 그거 다 쓰잖아요. 저축한 사람 있어요? 아니, 있긴 하겠지만, 아니, 물론 백 퍼센트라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대부분을 소비 쓰잖아. 사실 그렇게 해도 모자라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직장인이다 라고 생각해 보세요. 직장인이다 라고 하면 아실 거잖아요, 여러분들. 뭐 그래도 얼마를 받으면 얼마를 소비에 쓰고 그리고 얼마나 저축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점점 점점 소득이 늘어나면서 늘어나면서 한계 소비 성향은 줄어든다고. 하지만 평균 소비 성향은요? 과거부터 쭉 있는 평균이다 보니까 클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저소득자일 때는 소득 중 소비 차지 비중이 크죠. 말씀드린 대로. 그 다음에 고소득 소득자일 때는 점차 소득 중 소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감소하죠. 맞죠? 그 다음에 경기 수축기의 소비 성향, 말 그대로 돈이 없잖아, 수축기는. 그래서 소비 성향이 크게 나타나죠. 어디에 비해서? 경기 확장기에 비해서. 그럼 답은 몇 번이에요? 답은 삼 번. 저소득자일수록 소득 중 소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 크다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겁니다. 넘어갈게요.